컷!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좀 가운데로. 예. 오늘도 이제 일요일 아침이고요. 아유, 예. 수업이 지금 잠깐 어떻게 좀 지연돼서 오늘 시간 돼서 이렇게 찍었고, 어제 제가 또 말씀드렸죠. 우리 병잔한 형님 함께 합방 한번 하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정말 남자 중에 남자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아우, 제가 못하는 부분을 하는 분이기 때문에 웬만한 먹방 유튜버들하고는 또 약간 차원이 다른 쪽이고, 술방 유튜버들과도 글쎄요. 근데 저는 멋있어서 어쨌든 이분을 좀 많이 추앙하는 편이고, 아, 남자 중에 남자요? 저보다 더 쌍남자. 쌍남자가 아니라 상남자, 상남자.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제 같이 한번 합방하면서, 제가 술을 또 안 마시잖아요. 저도 마셨으면 한번 따라 해볼 텐데 안 마시기 때문에 저는 옆에서 이제 술 따라드리고, 따라드리면 안 되겠다, 따드리고, 예, 이분은 술을 병채 드시니까 따드리고 안주 집어드리고 이렇게 하면서 같이 이야기 좀 나누고 말씀 좀 나누고 이렇게 싶어요. 예. 예. 오늘 또 누가 이제 탁구 저기 뭐야 도전하러 오겠다고 그랬는데, 오늘 뭐 이기면 뭐 고기 사주기로 했는데 글쎄요. 아, 고기 먹기 싫. 아, 그러니까 요새 이제 제가 곱창이랑 소고기는 좀 많이 물린 것 같아요. 이제 조금 그래서 돼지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8점 잡고 8점 핸디로 해주는데 뭐, 아, 이게 그냥 저 지고 그냥 사주고 싶어요. 지고서 그냥 사드릴게 고기. <laughs> 일단 그렇게 해서 그렇다는 거 알려드리고, 바로 병잔한 TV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병잔한. 아, 정말 멋있습니다. 볼 때마다 저는 진짜 아우, 이런 분이 계시구나. 너무 존경스러운 분이에요. 아주 굉장히 겸손하세요. 또 그리고 일단 끊겠습니다. 아우, 예. 꺼. 여러분 지금 탁구장 왔는데요. 두 번 이겼어요. 자, 8개 잡아주고 5판 3승해서 한 명은 3세트 동안 1점도 못 땄어. 네, 8점 잡아줬는데 11대 8, 11대 8, 11대 8. 그리고 한 놈은 3대 2로 간신히 이겼습니다. 역전. 듀스까지 가서. 어쨌든 이겼어요. 아직까지는. 네, 뭐 잃은 게 없어. 네, 좀만 더 지켜봐요. 한 게임 더 쳤는데 또 이겼어요. 또 3빵 이겨서 총합 66대 0. 66대 0으로 한 명이고, 또 한 놈도 2대 0으로 지고 있다 3대 1로 역전승한 레퍼토리가 똑같아. 아직까지는 뭐 고기 사줄 일이 없어. 잃은 게 없어. 한 놈은 6세트 동안 한 점도 못 땄어. 66대 0 나왔어. 황소 두꺼비죠? 황소 두꺼비군이 66대 0. 아, 또 한 놈은 두 세트를 먼저 내주고 역전을 했어요. 두 번 다 3대 2로. 아직까지 진 게 없어. 뭐 제가 뭐 이기긴 했지만 마지막에 그냥 한번 져주고 사주려고. 그래서 이제 일단 이렇게 신대구막창 대진식당 삼겹살 먹으러 가던 와중에 이게 갑자기 냄새에 잡혀가지고 왔어요. 현재 이제 막창을 시켰고요. 예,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뭐예요?
그 염통
염통이에요? 아우, 예, 감사합니다. 예. 일단 이게 김치찌개인가 보네요. 오, 일단 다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불막창은 따로 양념 먼저 구워서 나온대요. 이게 맛있네, 김치찌개. 어우, 맛있다, 이거.
계란찜 좀 먹을게요.
계란찜 먹어요.
그 옆에 살짝 올려서 그냥 살짝만 하시면 돼요. 양념이라서 금방 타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먹는 건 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까? 예. 아유. 거의 다 먹어가네요. 새로운 걸 또 시켰습니다, 한번. 말씀드린 순간 오돌뼈 살이 왔어요. 오돌뼈. 이게 매콤한 게 아니라 간장 양념이네, 오돌뼈는. 약간 특이하게 간장 양념으로 돼갖고. 네. 너무 조금인가 1인분 시켰더니, 아이. 짜잔, 요건 뭘까요? 껍데기, 돼지 껍데기. 아, 원래 대진식당 가서 이제 삼겹살 맛있어서 먹으려고 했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거 냄새에 이끌려서. 신대구막창.
형이 먹어봐. 안녕하세요.
네.
Holypingpong.
자, 이번엔 말씀드리는 순간 불닭발이래요. 불닭발이냐 그냥 닭발이냐. 불닭발이지 요게?
네, 불막창 먹어본다.
아, 뼈 없는 불닭발. 삼겹살 먹으려다가 이걸 밥이랑 먹어야 되는데 의도치 않게 고기를 제가 어제 하도 많이 먹어서 <laughs> 고기 아닌 거 먹으려다 보니까 이상한 걸 자꾸 먹게 되네. 뼈 없는 불닭발, 오돌뼈, 그 다음에 돼지 껍데기. 현재 여기 남아있는 게 그래요. 돼지 껍데기, 오돌뼈, 그 다음에 뼈 없는 불닭발. 예? 어우, 여기 뭐 오돌뼈 맛있어. 오돌뼈. 간장 양념인데 색다르네요. 매콤한 게 아니라 간장 양념 오돌뼈. 닭발도 맛있어. 닭발 먹어. 닭발도 맛있고요. 다 맛있네. 예. 아, 오돌뼈랑 닭발이 맛있어가지고 오돌뼈 하나 닭발 하나 시켰고요. 아, 나 불막창 시키고 싶었는데 애가 매운 걸 못 먹어서 신대구막창 시켰어. 이건 서비스가 아니라 이것도 다 시킨 거야. 이것도 서비스가 아니라 콘치즈인데 얘도 서비스가 아니라 또 시킨 거예요. <clears throat>
아, 이 계란찜 고기찜이랑 뭐 곱창집에 계란찜 달라.
아, 오늘 원래 대진식당 가서 삼겹살 먹으려고 하다가 보다가 바로 앞에 옆집인데 여기 낚여가지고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그래도. 네.
부드러워.
탁구는 물론 뭐 제가 져준 거라고 봐야지. 밥 사주려고. 밥은 먹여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져줘야 돼요. 아, 원래 불막창 시키고 싶었는데 신대구막창 시켰거든요. 1인분? 불판 갈아주신대. 자, 판 갈고 이거 내려야 되는데.
내려봐. 판 갈고 다시 올렸습니다. 봐. 아, 우리, 아니, 이렇게 하나씩 집어서 이렇게 자, 찍어. 찍으라고. 저 돼지 같은 놈도 됐어? 자, 말씀드리는 순간 오돌뼈, 간장 양념 다 꺼버릴게요. 그냥 한 번에. 불 날려나? 껐습니다. 한 번에 익힙시다. 이렇게. 오돌뼈인데 맛있더라고요. 간장 양념인데 오돌뼈살인데 괜찮아요. 예. 닭발 왔습니다. 닭발. 닭발도 확 벗버리겠습니다. 예. 와우. 닭발도 벗어요. 자, 여기 지금 닭발과 오돌뼈와 그 다음에 이제 대구 막창, 막창이 지금, 예, 익고 있어요. 예. 자, 내 거 이거 남겨줬네. 와이씨. 말씀드리는 순간 냄비라면 나왔어요. 냄비라면. 이제 물냉면 나올 거. 맛있다. 냄새 좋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저도 추억의 도시락. 야, 진짜 맛있게 생겼다. 어? 야, 진짜 맛있게 생겼다. 추억의 도시락. 추도. 와, 씨. 라면 냄새 죽이는데 냄비라면 어때요? 맛이 어떻습니까? 어?
달콤합니다.
아, 끝이야? 어, 끝났어. 네. 아우, 나 추도. 한번 흔들어 먹을까? 그냥 먹을까? 한번 흔들어 줘야 되는데, 어우, 대박이다, 추도. 라면을 뺏어 먹고 싶은데, 내 것도 뭐, 어우, 이거 대박인데, 이거. 와, 씨. 먹는 거 못 보여드려 죄송하고요. 혼자 일단 먹을게요, 그냥. 어쩔 수 없네. 아우, 이거 진짜 맛있게 너무 잘 먹고 있고, 이건 뭐 다 먹었어요. 고기 이제 다 먹었고. 라면 많이 남았네. 나 좀 먹을까? 먹어드릴까, 조금? 많으면 얘기하세요. 네. 이게 대박이었어. 말씀드리는 순간, 야, 내가 먹어줄까, 그냥?
아니요, 괜찮아요.
하나 더 시킬까? 야, 이거 개맛있어. 야, 잘라봐. 와, 씨. 결국 계란이라도 먹어줄까? 너?
아니요, 괜찮아요.
계란 안 먹지 않아?
아니요, 괜찮아요. 그냥 잘 먹어요.
에이씨. 여기 황소 두꺼비 군은 황두군 다 먹었네? 아이씨. 어떻게 좀 내가 먹어줘? 다 먹을 수 있다고?
아, 아니요. 네.
나도 하나 시킬걸. 진짜 후회된다, 이거. 와. 와, 개맛있어 보인다. 와, 씨. 와, 이건 아니야, 이건. 와, 와. 와, 진짜 이거. 이거 돈 누가 내는 거야, 다?
선생님이죠.
그니까. 아, 얘는 또 다 먹었네, 이 자식은 또. 아이씨. 이쯤에서 끊을게요. 아, 나 되게 먹고 싶어진다. 여기 다 맛있네. 이거 도시락도 맛있어. 추억의 도시락 맛있고, 라면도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근데 냉면이 더 맛있어 보인다. 이쯤에서 끊겠습니다. 지금까지 Holypingpongman. 내가 뭐냐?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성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I love you.